중보기도의 시간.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1월 다섯 번째 월요일 오후 중보 기도 시간을 진행하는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중보 기도 시간은 우리의 삶의 현장인 미국 사회와 우리의 조국인 한국을 위하여 우리의 이민 사회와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항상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은 213-365-1690, 213-365-1690으로 전화해 주시거나 카톡 미주복음방송으로 카톡을 보내주시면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먼저 미주복음방송과 방송 선교를 위하여 후원해 주신 후원자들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접수된 헌금자 명단입니다. 존칭과 직분은 생략합니다. 먼저 나눔온 헌금해 주신 분들입니다. 한기홍 LA 비전교회. 다음은 만명선교회원으로 헌금해 주신 분들입니다. 조한봉, 김미미, 노영강, 에브리데이 교회 3148번 무명, 조승래, 조민자, 이봉철, 향진, 민병관, 4194번 한나 젠슨, 김혜택, 가주평강교회, 이찬흥, 이경택, 이송미, 에이미 백, 최승호, 장영상, 강현배, 강현자, 김현진, 박철현, 박혜정, 손예진, 예나, 조순옥, 19,280 무명. 이상으로 67분께서 헌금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2023년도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마쳐갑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로운 꿈과 비전, 소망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2023년도에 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과 역사가 있게 되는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믿는 자들을 위하여서 하나님 놀라운 축복을 예비해 놓으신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모든 것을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풍성케 하시는 우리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욕심과 정욕, 세상적인 눈 때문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것을 깨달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2023년도에 더욱 누려나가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기도하는 데 힘쓰게 하시고 말씀 보는 데 힘쓰게 하시고 저희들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깨닫게 해주심과 가르쳐 주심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순간순간 누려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마지막 때 어둠의 세력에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듣지 못하게 하며 기도하지 못하게 하며 아버지 은혜 받지 못하게 역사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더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충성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미주 복음 방송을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지켜주시고 귀한 사명을 감당하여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아버지 주어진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영선 사장님 또 모든 스태프팀들 방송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충만케 하시고 은혜 충만케 하시고 오늘 하나님 아버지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가정을 축복하시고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시고 마지막 때 이 하나님 방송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더 큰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주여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방송 선교 사역을 위하여 후원자들 하나님 아버지 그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사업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 그 축복들이 더욱 넘쳐나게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후원하며 헌신하며 나가는 모든 아버지 후원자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능력이 넘쳐나게 도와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마음을 합하여 같이 중보기도하는 중보기도의 귀한 아버지 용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방송을 들으면서 마음을 합하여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고 어둠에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시간, 기적의 시간, 능력의 시간이 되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화 113-365-1190, 113-365-1190으로 전화해 주시거나 카톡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전화하시는 기도 제목 먼저 우선적으로 같이 기도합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하시고 응답하시고 또 역사하여 주십니다. 오늘 이 중보 기도 시간에 많은 분들이 이 방송을 들으면서 같이 마음을 합하여 기도합니다. 오늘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역사가 나타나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차세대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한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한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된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고 성령으로 사는 자가 될 것이고 또한 자기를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따라가는 그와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차세대들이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귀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사람들 마음속에는 우리 성령님이 내주하셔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역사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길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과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성령님을 무시하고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대우하지 않고 성령님을 물어보지 않고 성령님의 가르침과 역사하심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지식과 자기 자신의 경험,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네가 나를 인정하면 내가 역사한다. 네가 나에게 가르침을 받고자 하면 내가 너를 가르치겠다. 생각나게 하겠다. 인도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이 신앙생활한다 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경험, 지식, 그것이 우선이 돼갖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 물어보지 아니하고 인도함을 받지 않고 의논하지 아니하고 나갔던 것, 우리는 회개하며 우리 차세대들이 진정으로 젊었을 때부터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되며 내주하신 성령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며 또 성령님 또 예수님 하나님이 내주하셔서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계셔서 함께하신 그것이 기쁨이요, 그것이 축복이요, 그 사랑 안에서 생활해 나가는 그와 같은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성령 충만하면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아니하고 성령이 충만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차세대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자녀들 위하여, 차세대 위하여, 또 오늘 이 시간에 월요일날 출발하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님들, 하나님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성령의 역사하심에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위하여, 차세대들 위하여, 또 이 월요일날 출발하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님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사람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우리의 안에 보혜사가 되셔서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믿고 나가는 저희 차세대들 자녀들이 되게 주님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젊었을 때부터 내주하신 성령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분을 인격적으로 인정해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의 가르쳐 주심과 성령의 인도하심 거기에 예민하게 하시고 거기에 훈련되게 하셔서 항상 저희들에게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고 가장 최선으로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의 놀라운 능력, 그 은혜 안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령을 아버지 따라 행하는 귀한 차세대 자녀들 되게 주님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이 월요일날 출발하는 우리 모두에게 오늘 성령의 충만해서 2023년도 성령의 충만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면 아버지 하나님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육신의 소욕을 따라 행하면 소망이 없는 줄 압니다. 주여, 우리의 육신, 우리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차세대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모든 동역자님들에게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내주하신 성령님을 인정하며 그분과 깊은 인격적인 교제가 이루어지며 그분의 가르치심과 깨닫게 하심에 순종함으로 날마다 신앙생활할 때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넘쳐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시옵소서. 성령을 따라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소욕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님 인도함을 받는 저희 차세대들, 자녀들 됨으로 인하여 저희의 가정이 소망이 있고 저희 나라, 저희 지역사회 교회가 소망이 있고 힘이 있는 귀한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치유하는 시간입니다. 치유의 시간. 이 시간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주님 안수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이 시간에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놀라운 치료의 광선으로 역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응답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셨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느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일어나 걸으라 하셨사오니, 오늘 이 시간에도 강건하게 하시고 건강케 하시고 승리하는 역사, 모든 암이 떨어져 나가게 하시고 모든 질병이 떨어져 나가게 하셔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아프신 분들 위하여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아프신 분들 계속해서 기도했던 분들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하고, 또 여기 기도 제목 올려오지 않은 그런 모든 분들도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꼭 하나님께서 낫게 하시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치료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역사하십니다. 믿음 가지시고 아프신 분들은 아픈 데 손을 얹고 오늘 주님 찾아와 주셔서 안수하여 주옵소서. 성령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놀라운 뜨거운 불이 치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병들고 또 연약하고 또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 가운데, 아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이 그 고통을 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십니다. 오 주님, 이 시간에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저희들을 안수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을 어루만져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놀라운 능력의 손으로 하나님 아버지, 아프신 모든 분들 아버지 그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질병들이 깨끗하게 낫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취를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의 합심해서 기도할 때 놀라운 성령의 역사, 치유의 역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병고침 받는 역사가 오늘 이 시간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머리의 모든 질병들, 뇌의 모든 질병들, 순환되지 않고 아버지 뇌출혈 또는 뇌경색, 뇌암 이런 모든 뇌와 상관이 있는 모든 질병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옵소서. 눈의 질병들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눈이 보이지 아니하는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 눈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코와 입, 아버지 하나님 폐, 모든 아버지 위와 아버지 간, 아버지 모든 아버지 하나님 오장육부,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부분 부분 하나님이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이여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놀라운 능력이 불이 들어가서 하나님 아버지 회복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폐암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호흡기 질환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임파선 아버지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위에 소화가 되지 아니하는 그런 모든 분들이 소화가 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12장 하나님 아버지 췌장 모든 부분들의 암적인 요소들이 하나님의 놀란 능력으로 깨끗하게 치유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근육에 아버지 문제가 있는, 아버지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는 모든 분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분 정신적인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영적인 문제가 있는 분 영적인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한 모든 걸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 회복시켜 주셔서 건강하게 하시고 맡은 사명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동영 집사님 방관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동영 집사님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옵소서. 조세실리아 권사님 유방암 치료를 받고 있사오니 하나님 그 방사선 키모 치료에 하나님의 큰 은혜 주셔서 하나님 조세실리아 권사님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문호 장로님 부인 이권사님 하나님이여 그 췌장암에 낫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건강케 하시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박기태 집사님 그 부인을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시고 그 모든 암적인 요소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신소피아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신장결석 수술 후에 하나님 완전하게 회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건강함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주옵소서. 신희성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컨테이너에 떨어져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수술 후에 회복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신집사님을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정최영엽 시몬 하나님 방사선 치료받고 있사오니 그 아버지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그 아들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 바라보며 더욱더 온전하게 깨끗하게 낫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김인철 목사님 아버지 심장 수술에 하나님 그 심장의 모든 부분들이 완전하게 하시고 더욱 건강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귀한 사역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최경남 목사님 폐암 치료를 받고 있사오니 하나님 그 폐암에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건강케 하여 주옵소서. 조영상 아버지 집사님 아버지 오랫동안 아버지의 암으로 먹지도 못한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귀한 집사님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기도하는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우리 주변의 자녀들, 아버지, 아내, 남편, 모든 식구들 하나님 어루만져 주셔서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저희들의 마음속에 믿음이 생기고 의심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믿고 구하면 받은 줄 믿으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아버지 응답받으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시는 줄 믿고 하나님이여 놀라운 능력의 역사, 치유의 역사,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선교사님 가운데 오직주 선교사님, 인도에 있는 선교사님 강한 핍박 가운데서도 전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달라고 기도했고요. 새신자들이 몰려오고 있는데 일대일 양육 훈련 잘 될 수 있도록 성전 건축과 성물이 채워지도록 방과 후에 교실과 컴퓨터 재봉 미싱 센터가 잘 운영될 수 있도록, 또 인도 29개 주에 NCTS 분교가 세워지고 나갈랜드 국제신학교 속히 완공되도록 해달라고 인도의 오직주 선교사님 기도 요청해 왔습니다. 15일부터 2월 15일부터 26일까지 GBS 은행 찬양 콘서트가 있습니다. 손경민 목사 또 찬양팀들이 오셔서 LA 오렌지 카운티 라스베가스에서 15일부터 26일까지 가장 귀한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찬양할 때 모든 집회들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서울신학대학 동문회 서울신학대학 남가주 총동문회 정기총회가 31일 내일 오전 11시 용궁 식당에서 있습니다. 회장 우리 김희정 목사님 수고하시는데 서울신학대학 남가주 총동문회 정기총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오시 순복음 빌립보 교회 창립이 지난 22일 이대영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신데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2월 4일 가스펠 교회에서 바리톤 김정호 씨 겨울 나그네 공연이 있고요. 3월 1일 두나미스 성령 세미나가 넘치는 교회에서 있습니다. 우리 한국과 또 선교사님 미국 위해서 기도하면 거진다 끝마치는 시간이 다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도의 오직주 선교사님 그 선교사역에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성령의 역사하여 주셔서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시고 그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귀한 선교사님 동역자들을 보내시고 후원자들이 더 생겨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미주복음방송 은혜 찬양 콘서트 15일부터 26일까지 LA 오렌지 카운티 라스베가스의 교회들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손경민 목사님 찬양팀들이 와서 귀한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오니 하나님 그 콘서트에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은혜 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용궁식당에서 서울신학대학 남가주 총동문회 정기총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동문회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시고 수고하신 우리 김혜정 목사님 또 모든 동문들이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버지 하나님 정기총회가 되게 도와주시옵길 바랍니다. 오시 순복음 빌립보 교회 창립 21일 날 이대영 목사님 창립했는데 하나님 그 교회에 하나님 복을 내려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한마음교회 아버지 하나님 1월 27일부터 29일까지 안영훈 목사님 신년 축복 성회가 있는데 하나님 그 성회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한 아버지 그 성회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 교회가 부흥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길 바랍니다. 2월 4일 가스펠 교회 겨울 나그네 바리톤 김종호 씨를 모시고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그 찬양 모임에 하나님 더욱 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두나미스 성령 세미나 3월 1일 넘치는 교회에 의해 함께 하시고 우리 한국과 미국과 전 세계에 흩어져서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 하나님 축복하시고 저희들이 이 기도 시간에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는 귀한 역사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는 동안에 벌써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였습니다. 기술의 이수영 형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